혹시 오리지널 우미노시즈쿠 후코이단을 먼저 한번 샘플로
음. 네네.
예.
어.
try하고
네.
네.
체험을 해보고
예.
어.
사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무료 샘플, 무료 책자 다 무료로 보내드려요.
예. 어허. 네.
그러니까
네.
어.
팔육육 오육육 구공구일으로 전화를 주셔서 저희가 하던하고 토렌스
네네.
음.
음.
거기에 오피스가 있거든요.
음.
그 오피스로 오시면 이 후코이단은 건강보조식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땅바닥에 내려놓으면 안 돼요.
음. 네. 네네.
어.
먹는 거는 절대로 에프디에이에서 바닥에 내려놓지 못하게 하잖아요.
어.
어.
예.
그래서 바닥에서 몇 센치 떼서 관리를 하고
음.
어.
매일매일 저희가 습도를 체크를 해요.
야.
그러니까 예.
그래서 토렌스 오피스에 오시면 저희가 그런 거를 다 설명을 드리고
예.
어허.
예.
다 보여드려요.
아.
어.
그리고 저희가 세계 이십 개국 분들하고 같이 일하고
예.
네네.
저희가 또 지사가 있고
음.
예.
그리고 오십 개국 분들이 드시고서 좋아진 사례나 그리고 또 오셔가지고 또 샘플 이런 거 다 드셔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돼요.
음. 네. 예. 그러게요.
그리고 전문 상담 다 받아보시고.
네. 그래요.
예.
그러니까 오피스에 오시면
네.
예.
솔직히 저희는 더 좋아요.
네.
어.